좋대. <laughs> 자, 구지가, 구지가 같은 경우에는, 어, 고대가요들은 우리가 구지가, 공무도화가, 황조도화가, 이런, 아, 황조도화가? 미쳤구나. 황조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상고시대의 문학으로 놓는데, 이런 고대가요들은 전부 다 배경설화 속에 존재한다는 특징이 있죠. 우리 책에서도 보시면 배경설화가 나와 있고 이런 상황인데, 혹시 학교에서 배경설화도 하셨습니까? 배경설화? 했어? 같은 학교인데 했다는 학생도 있고 안 했다는 학생도 있고 대단한데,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일단 여기 구지가 같은 경우에는 가락국 건국 신화 속에 들어있는 노래죠. 일단은 말이죠, 우리가 구지가 시를 보기 전에 배경설화부터 읽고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설화입니다. 밑에 작게 나와 있죠. 자, 후한의 세조 광무제 건무 십팔 년 임인년에 어쨌든 뭐 줄표해가지고 그들이 사는 곳의 북쪽, 아 미안합니다. 건무 십팔 년 임인년 삼월 계유일에 그들이 사는 북쪽 구지, 이것은 산봉우리 이름인데 거북이 엎드린 형상과 같으니 구지라고 했다. 어쨌든 그 구지에서 수상한 소리가 들렸다. 구간 동그라미들과 마을 사람 이삼백 명이, 자, 구간이라고 하면 마을의 우두머리쯤 되는 이장들입니다. 자, 아홉 명의 이장들과 마을 사람 이삼백 명이 모였대. 근데 얘들이 같이 노래를 부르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거기다 이렇게 쓰도록 할까? 구지가가 지닌 성격 중에 여러 사람이 함께 불렀단 말이야. 집단적 성격을 지니게 되는 겁니다. 됐죠? 다음. 그런데 거기 모였으니 사람 소리 같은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소리만 났다. 여기 누가 있느냐? 구간들은 대답했다. 우리들이 여기 있습니다. 내가 있는 곳이 어디냐? 여기는 구지입니다. 또 말했다. 하늘이 나에게 명령하신 것은 이곳에 와서 나라를 세워 새로 임금이 되라 하셨다. 그래서 내려왔다. 너희들은 이 산꼭대기에 산꼭대기를 파고 흙을 집으면서 밑줄 칠까? 산꼭대기에 흙을 집으며 밑줄 치고. 자, 그런 말이야. 노래를 부를 때 이렇게 하면서 하라는 거야. 그래서 구지가는 노동요적 성격을 지니게 됩니다. 일하면서 부르는 노래가 돼버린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그러면서 이게 구지가잖아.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내놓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라 하고 노래를 하고 댄스를 해라. 밑줄 칩시다. 노래하고 댄스를 하라. 자, 그럼 이게 아까 전에도 잠깐 얘기 드렸었었는데 종합예술적 성격이 되는 거죠. 그죠? 그냥 단순하게 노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춤과 함께 섞여서 나온단 말이야. 자, 그렇게 그러면 곧 하늘에서 온 대왕을 맞이하여 너희들은 매우 기뻐서 춤추게 될 것이야. 밑줄 치도록 할까? 하늘에서 온 대왕을 맞이하게 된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느냐? 신령스러운 존재나 아니면 군주를 받아들이는 노래를 영신군가라고 하는데, 자, 신령스러운 대왕을 맞이하니까 영신군가적 성격을 지니게 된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왕을 맞이하는 노래가 될 것이야. 그 다음입니다. 무관들은 그 말을 따라 마을 사람들과 함께 모두 기뻐하며 노래하고 춤을 췄다. 얼마 후 우러러 하늘을 바라보니까 자주색 줄 네모의 별표가 하늘에 드리워져 땅에 닿는 것이었다. 줄 끝을 찾아가 보니 붉은 단이 붙은 보자기에 금합이 금으로 만든 상자가 쌓여 있었다 라고 돼 있는데 말이지. 자, 지금 말이야, 이 자주빛 줄이 네모의 별표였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 자주빛 줄이 하늘에서 땅에 이어져 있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것 역시 천상과 지상을 연결하는 매개체가 돼버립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단군 신화에서도 천상과 지상을 연결해주는 매개체가 있었는데 그거는 신단수가 되는 부분이죠. 단군 신화의 신단수와 그 다음에 구지가 배경설화에서 자주빛 줄은 같은 기능을 하는 소재가 됩니다. 보통 같이 이렇게 시험 범위에 들어가니까 잘 체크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그런데 자주빛 줄이 땅에 드리워져서 가보니까 금합이 있었다. 그래서 그걸 득템. 열어보니까 황금색 알이 여섯 개가 있는데 해처럼 둥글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시조들이 전부 다 알에서 태어나게 되거든. 이런 설화를 우리가 뭐라고 하는데 난생설화라고 얘기를 하잖아. 알에서 태어났다 해서 난생설화입니다. 다음. 자, 그런데 여러 사람이 모두 놀랍기, 어, 놀랍기도 하고 기뻐서 함께 수없이 절했다. 조금 있다가 다시 보자기에 싸서 아도가네 집으로 돌아와 탑 위에 두고 무리들은 모두 흩어졌다. 열 이틀이 지난 그 다음날 아침에 마을 사람들이 다시 모여 금합을 열어보니 알 여섯 개가 어린 아이로 변해 있었는데 용모가 덩실하게 컸고 이내 평상에 앉았다. 굉장히 영웅적 면모를 지닌 신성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은 모두 삼가 절을 올리고는 극진히 공경했다. 어린아이는 나날이 자라 십여일이 지나니 키가 구척이 된 것은 은나라 천을과 같았고 얼굴이 용안인 것은 한나라 고조 같았고 눈썹이 팔채인 것은 여덟 빛깔인 것은 당나라 요임금 같고 눈동자가 겹인 것은 우리나라의 순임금 같았다.
그날, 그달 보름날에 왕위에 올랐다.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나 조금 더 읽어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건국신화가 됩니다. 세상에 처음 나타났다고 해서 이름을 수로 동그라미라고 하거나 수를 뭐 죽은 뒤에 올린 시호다 이라고도 했다. 나라 이름은 대가락이라고 하거나 또는 가야국이라도 했으니 곧 여섯 가야국 중에 하나다. 그래서 마지막에 건국신화적 성격을 보여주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되겠습니까? 자, 그럼 다시 보도록 할게. 우리가 고대 가요를 볼 때 몇 가지 성격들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보통 문학들이 전 세계적으로 발생을 할 때는 처음에는 집단적 성격을 가지면서 출발을 합니다. 다 같이 부른단 말이야. 그러면서 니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 사람들이 만약에 수천 수만 명이 모여가지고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휘성의 슬픈 사랑 노래를 부른다. 그럼 그건 절망이지. 월드컵 경기장 같은 데서 굉장히 애절하고 구슬픈 발라드를 불러. 잘 안 되잖아. 즉 사람의 사랑하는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노래하기 힘들어. 집단이 모여있으면. 그래서 보통은 신이나 영웅에 관한 이야기들을 부르게 되는데 서사시를 부르게 되는 겁니다. 신이나 영웅에 관련된 이야기요. 자, 여기에서도 보시면 신령스러운 임금에 관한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집단적 성격과 잘 맞게 되는 거죠. 뒤에 가게 되면 개인적 성격의 시가 나오게 되는, 대표적으로 황조가 같은 데로 가면 사랑 노래 서정시가 나오게 되잖아. 근데 어쨌든 구지가는 집단적 서사시의 성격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냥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를 좀 봐야겠네. 자, 배경설화 안에 들어있었던 구지가입니다. 별로 어렵지는 않잖아. 총 네 행으로 사 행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볼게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어라, 내어놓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라. 이렇게 짧은 네 줄로 되어 있잖아. 자, 일단 우리가 이 글의 구조 먼저 보도록 하는데 일 행에서는 거북아 거북아 하면서 불렀단 말이야. 돈호법 쓰였네. 자, 불렀으니까 첫 행을 우리가 호출 이라는 단계로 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머리를 내어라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자, 그렇게 되면서 이번에는 두 번째는 요청 내지는 소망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 세 번째 갔더니 내놓지 않으면 이라고 하면서, 아이고, 나 왜 여기다 썼니? 삼행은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만약에 내가 소망하는 것을 주지 않는다면 사행에서 어떻게 하는데 구워서 먹으리라 하면서 마지막은 위협과 협박으로 가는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다시 한번 보도록 하는데, 내가 누구한테 먼저 빌었어? 거북이한테 빌었단 말이야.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달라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쵸? 자, 여기는 거북이는 화자가 지금 빌고 있는 기원의 대상이면서 얘한테 비니까 그 다음에 초월적인 존재가 됩니다. 자, 그리고 거북아 거북아 나한테 뭘 달라고? 머리를 달라고. 자, 여기에서는 머리라고 하는 것은 배경설화와 겹쳐서 보게 된다면 왕이죠. 즉 머리가 우두머리로 사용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해석에 따라서 거북이의 머리가 생명력과 연관되는 해석으로도 이어지기는 합니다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왕, 우두머리 정도에서 그쳐두도록 할게. 자, 그래. 어쨌든 거북씨 나한테 왕 좀 주세요. 만약에 안 주려 한다면, 그렇다면 나는 널 구워서 먹을 거야. 위협하고 협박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자, 이걸 말이야 우리가 이런 성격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주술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거든. 자, 주술적이다. 그건 뭐냐 그러면 초월적인 힘에 의지해서 소망하는 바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주술적 성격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초월적인 대상, 의지하려는 대상이 거북이로 나왔던 거야. 그죠? 이런 초월적 대상, 거북이한테 의지해서 소망하는 바, 왕의 강림을 소망하는 거거든. 왕의 강림을 실현하려는 태도니까 주술적 성격의 시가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위협과 협박이라고 하는 것이 주술적 성격을 실현하는 일반적 방식입니다. 흔히 볼 수 있는 주술성 실현 방식이 위협과 협박이야. 위협을 한다거나 협박을 한다거나 혹은 강한 소망의 표출을 한다거나 하는 것이 주술성 실현의 일반적 방식이다 라는 것까지 잠깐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이걸 왜 기억하시냐면 나중에 주술적 성격의 시 중에서 일반적이지 않은 실현 방식을 따르는 작품이 하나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언젠가 배우시겠지만 처용가라고 하는 작품이 주술적인 성격이거든. 근데 그 처용가는 위협과 협박이 아니라 관용, 용서라는 독특한 실현 방식을 취하는 거거든. 그때 비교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일반적 실현 방식까지 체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말이야, 지금 뭐 우리 책에는 지금 안 나와 있습니다만, 나중에 신라 때 오게 되면 말이죠, 해가라고 하는 작품으로까지 이게 이어지는데, 자, 혹시 학교에서 배웠니? 해가?
안 배웠어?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거북아, 거북아, 수로를 내놓아라 라고 시작하거든. 여기에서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놓아라잖아. 네.
그랬을걸?
배웠을걸?
아니, 그 학습 활동에
네. 자, 그러면 학습 활동에, 자, 우리 책에서 한번 찾아볼까? 어, 같은 학교에 같은 반인데 학습 활동이 어디 있을까? 네, 안타깝게도 없나봐. 공무도하다만 나와있네?
이것도 했는데.
이것도 했어? 네. 그럼 뭐, 했으면 해야지. 안 했어도 하려고 그랬는데.
음. 근데 그 왜 무슨 해외 해외 무슨 뭐였지? 막 다른 막 그거라고 하면서 사 번에 있었는데.
공무도하다 배웠네, 그럼. 네가 말하는 것은.
그래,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것도 있었고 이거 말고 이거는 이 번에 있었고 사 번에 무슨 해외 그런 거 있었는데.
교과서 있어, 교과서.
이 교과서 없는데? 없는데? <laughs> 교과서 없는데? 아니야, 막 무슨 두 개 배웠어. 아까 전에 그거랑 뭐 무슨 해외 해외 무슨 동요 막 그거.
근데 나 까먹었는데?
시끄러. 그냥 써.
뭐야? 아, 여기다.
자, 네. 이거 해가라고 하는 제품은 신라시대 노래인데 말이야. 이 고조선 그때 이전부터 고대가요 그 가락국 때부터 전해지던 노래가 통일신라 때까지 전승되어서 구비 전승되어서 이렇게 남아있는 거야. 자, 그런데 배경설화가 다릅니다. 순정공과 여러 사람들이 지어서 같이 부른 노래인데 말이야. 동해 용왕이, 내, 내 얘기 듣고 있지? 네. 동해 용왕이 말이야, 이 순정공의 아내가 굉장히 예쁘다는 얘기를 듣고, 여기에서 수로는 말이야, 우리가 방금 봤던 구지가에서 나오는 수로왕과 김수로왕과 관련 있는 사람이 아니라 수로 부인입니다. 근데 이 수로 부인, 얘가 어찌나 예뻤는지 말이야. 얘와 관련된 시가 또 있어, 황화가라고. 어쨌든 당대 미모로 아주 그냥 이름 날렸었나봐. 그런데 동해용왕이 그 미모를 탐해서 수로 부인을 납치해 간 거야. 그러다가 어쩌면 내 아내를 되찾을까 하다가 지나가는 어떤 아저씨가 얘기해 준 거야. 이 세상에서 사람의 혀는 만그릇 쇠도 녹일 수 있으니까 노래를 지어서 이렇게 부르면 다 해결될 거야 해서 바닷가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이 노래를 지어 불렀단 말이야.
자, 일단 이거 보면 말이야. 이게 해가인데, 해가는 어쨌든 기본적으로 보게 되면 구지가가 통일신라 시대까지 전승되었음을 알 수 있는 자료가 되죠. 자, 구비전승되어서 통일신라 때까지 갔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구조적으로는 거의 똑같단 말이야. 즉, 위에서 소망이 요청 나왔던 게 우리 구지가에선 두 번째 행에서 머리를 내놓아라 라고 얘기를 했지만, 자, 여기에서는 일 행에서 그냥 합쳐져서 호출과 요청이 나와 있고 죄목을 언급하는 이행이 추가된 것밖에 없단 말이야. 되겠지? 자, 그런데 이 두 개를 많이 비교하는데 말이야, 구지가와 해가를 비교할 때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말이야, 구지가 같은 경우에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왕의 강림을 기원하는 게 구지가란 말이야. 왕의 내려와 주기를 바라는 것. 그쵸? 그러면 구지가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공적인 성격을 띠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단 말이야. 그치? 집단적이고 공적인 성격이야. 물론 해가도 노래 자체는 다 같이 불렀기 때문에 집단적 성격이지만 내용을 따지고 들어갔을 때는 해가는 아내를 되찾기 위함이기 때문에 얘는 사적인 노래가 돼버립니다. 됐죠? 그 다음 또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구지가에서는 말이야, 왕이라고 누구 김수로 왕을 내려주세요가 아니라 우두머리를 내려주세요 였단 말이야. 그죠? 그런데 여기 해가에서는 수로 부인을 내놓아라 라고 이름을 말하고 있지. 즉 차이점은 소망의 대상이 해가는 구체적이고 여기 구지가는 소망의 대상이 추상적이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도 써둬야 돼. 필기할 데가 없네. 소망의 대상이 구체적으로 나온다. 그리고 여기에는 추상적인 소망의 대상. 됐죠? 자, 그 다음에 뭐 공무도와 한 거는 다음에 이따가 뒤로 가면 하도록 하고, 일단 구지가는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작품 가봅시다.